네, 제주도를 제외한 대부분 지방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현재 보라색으로 표시된 지역은 영하 오 도 이하를 나타내는 곳인데요. 오늘 아침 서울의 기온은 영하 육 점 구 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는 십 도가량 기온이 떨어져 있고요. 이 찬바람의 체감온도는 영하 십사 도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남부지방도 영하 오 도 안팎, 찬바람의 체감온도는 영하 십 도 안팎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한낮에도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이 체감온도는 영하에 머물겠습니다. 이 꽃샘추위는 내일까지 계속되겠고요. 주말이 돼서야 예년 이맘때 기온을 되찾겠습니다. 현재 울릉도와 독도 또 제주 산간 지역엔 약하게 눈이 오는 곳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곳엔 오에서 십 센티미터의 눈이 더 내리다가 오전에 그치겠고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는데요. 다만 해안을 중심으로 강풍주의보가 내려진 데다가 지금 내륙 곳곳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이런 날씨에 산불나기 쉬운 만큼 산불나지 않도록 불씨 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영하 육 점 팔 도, 부산은 영하 사 도 등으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는 십 도가량 낮습니다. 한낮 기온을 보면 서울이 일 도, 광주가 삼 도, 대구가 사 도, 부산이 육 도 등으로 어제보다는 칠, 팔 도가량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 풍랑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최고 육 미터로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